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예, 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, 어느 종목이세요?
반갑습니다. 파멥신인데요.
네, 매수가 비중은요?
천육백오십 원에 십 퍼센트인데요.
어, 사실 이거 최근에 샀어요.
근데 이게 가격이 자꾸 떨어지는데 이게 뭐 때문에 떨어지는 건지
예. 네. 어, 이거 뉴스가 있었나요?
갑자기 그렇게 모르겠는데 일 수가 있나.
어, 이, 이런 거 볼 때는 어, 뉴스 같은 걸 좀 챙겨봐야 되거든요. 단일 거래량이 있네요. 예, 주의 걸린 게 단일 거래량. 이런 것들은 뉴스를 좀 잘 봐야 되거든요. 예.
그거 뭐, 저,
잠깐만요. 이 뉴스 이런 거 챙겨보고, 예.
그냥 뭐다.
예, 이런 것들은 보면 최재 주주 변경 진통 뭐 이런 노래 있고, 예, 이것도 있고, 그다음에 여기 단일가, 아, 다, 기타 범위에서 물량을 많이 던졌네요.
네, 세상에
예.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.
뭐, 회사가 뭐 상장 폐지되게 되는 건, 되는 거, 뭐, 적자가 많다 이래가지고 상장 폐지되나 싶어서.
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많아요. 예.
그래서.
많아요, 많아요. 지금은 우리가 알 수가 없고, <laughs> 이건 이번 결산이 끝나려 봐야 돼요. 내년 일, 일, 삼월 그때 조심해야 돼요. 어.
아, 근데, 그, 저, 저, 계속 내려가길래 하한가,
근데 이거, 이거 왜 천육백 원이면 최근에 사신 거 아니에요?
예, 최근에 좀 가격이 내려오길래 샀지만은 자꾸 더 떨어지더라고요.
우리가 생각해보면 싼 게, 싸고 좋은 게 있나요?
아니, 그렇게 가격이 자꾸 더 떨어지길래 그래서 회사에 뭔 일이 있나 싶어서.
팔 이런 건 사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종목들은 싸다고 사신 이유가 뭐예요?
아니, 가격이 좀 내려오길래 그래서 좀 싸다 싶어가지고 샀거든요. 저, 저가다 싶어서 샀는데, 잡, 잡았는데 더 떨어지더라고요.
아, 우리, 우리가, 우리가 보면, 예, 우리가 보면 물건을 제일 싼, 싼 물건을 사는 거를 봤을 때, 예, 싼 물, 싼 물건 한 번 쓰고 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잖아요. 가격이 싼 거니까 그걸 에이에스, 에이에스 받을 수도 없고 그냥 일단 어느 정도 되면 갖다 버리잖아요. 그죠? 이, 이런 종목이에요. 이런 종목은 어, 손에 안 대는 게 좋고요. 가격대가 높지 않기 때문에 월요일에 반등 들어오면 매도하세요. 더 밀려요. 이거 분산 일어났다고 해서 거래가 터져가지고 밀린 거는 더 밀려요.
예.
그다음에 이 주의 걸렸고 이 실적이 되게 안 좋아요. 시가총액이 삼백억짜리면 어, 이거 월요일날
뭐, 일상, 일상에 뭐 성공 있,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
아, 희망을 갖지 마세요. 희망을 되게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은데요. 어, 그거 다 잊어버리고 월요일날 반등시 매도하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알겠죠? 이거 거, 예, 밑으로 더 빠져요, 이 종목이요.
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월요일 반등 들어오면 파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